모두에게 행복한 시간을 안겨드리는 몽미유입니다. <laughs> 빤스런 잡힘. 아, 세상에. 빤스를 거기에 두고 오셨어야죠. 벗어서. 빤스를 입고 오셨으니까 그게 잡힌 거야. 여러분, 공방이 이렇게 무섭습니다. 그 공방 안에서 인싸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. 맨날 여기저기 불려다니는 거야. 진짜 <laughs> 직업이 네팔렘이 될 수 있어. 잘못하다가 진짜 릴리트, 메피스토 막 이런 애들을 실물로 영접할 수 있다니까? 과로사 해가지고 갑자기 막 실물로 나타난 거야, 애들이. 어, 여긴 어디, 난 누구? 막 했더니 <laughs> 디아블로 너무 열심히 하다가 과로사 하셨습니다. 그래서 무한지옥 같은 그런 느낌인 거지. 내가 생전에도 성역 가가지고 맨날 이 짓거리를 했는데 갔더니 또 이거를 하래. 맨날 여기서 내가 네필림이야. 게임하다가 눈 떠보니 이세계였다. 게임 아니었다. 던전에서 만남을 추구 막 이런 거 하잖아. 눈 떠봤더니 여기 성역이야.